로마서 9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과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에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오늘 복의 근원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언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모든 것이 다 좋으셨는데 딱 한 가지 좋지 않아 보이는 게 있었습니다. 그게 뭐였을까요? 다 좋았어요. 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다 그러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좋지 않게 보셨던 게 딱 하나가 있었어요. 그게 뭔 줄 알아요? 아, 입술만 <laughs> 이렇게 하지 말고 말을 해주세요. 응? 혼자 있는 것이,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게 보이셨다고 했어요. 그래서 가정 공동체, 가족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죠. 창세기 2장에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창조 원리고 오늘날에도 사실 그대로 적용되는 것이 그것입니다. 특히 청소년 시기에는 중심이 되는 게 뭐냐면 친구와 가족 중심. 사실 가족에서는 조금 더 멀어지고 친구에게로 더 가까이 가는 시기이긴 한데요. 사도 바울은 오늘 로마서 9장에서 자신의 민족을 향한 마음을 고백을 합니다. 이게 뭐 단지 그냥 국뽕에 찼다 해가지고 애국심을 말하는 게 아니라 육적 공동체인 그들을 혈육처럼 바라보면서 안타까워하는 그 영적인 사랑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가까운 영혼들을 위해서 마음을 품고 오늘 바울이 기도한 것처럼 기도해야 할 책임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먼저 뭘 주셨냐면 그리스도의 복음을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게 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복이 흘러가는 중요한 응답의 주역으로 세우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가족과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고도 값진 영적인 사역입니다. 로마서 9장 1절에서 3절은 이렇게 시작하죠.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그러면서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지금 사실 우리가 출애굽기 32장이었나요? 모세의 기도, 모세가 하나님께서 하시려던 일을 막고 모세가 했었던 그 생명책에서 자신의 이름을 지우시더라도 내 백성들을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중보해서 기도했다는 메시지를 몇 주 전에 했었습니다. 사실 그것과는 조금 다른 내용이에요. 그것과는 조금 다른 내용이긴 한데 똑같이 무엇을 놓고 기도하느냐? 생명을 놓고 기도하는데 내가 주님의 께서 끊어질지라도, 이건 사실은 내가 끊어지고 싶습니다를 말하는 게 아니고 이걸 뭐라고 비유법이라고 하나요? 굉장히 비유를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만약 주님에게서 끊어질 수 없어요. 주님에게서 끊어질 수 없고 내가 끊어지려고 해도 끊어지지 않는 존재이지만 내가 끊어질지라도 주님께서 저 영혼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간절한 심령이 담겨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내 자신이 저주를 받더라도 그들이 구원받기를 원한다라고 말하면서 그만큼 바울의 기도에는 뭐가 있었냐면 간절함이 담겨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친구와 또 여러분의 가족이 예수님을 모른 채 살아간다면 마음이 무겁고 안타까워야 된다는 거죠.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캠프 현장을 이렇게 많이 다니면서 그런 안타까움들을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실제로 전도를 하려고 전도 대상자로 삼고 기도하고 있었는데 그 영혼을 이제 이번 주에 만나야겠다 하고 이제 만나려고 전화를 계속 하는데 전화가 안 되는 거예요. 전화가 안 돼요. 도대체 왜 전화가 안 된다냐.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봤더니 집에 불이 나가지고 그 가정이 다 죽은 겁니다. 진짜예요. 이거 거짓말이 아니에요. 뉴스에 나왔던 이야기, 광주에서 있었어요. 실제로. 동부에서. 그래서 남편과 아내는 죽고 남편은 화상을 너무 심하게 입어가지고. 근데 그 권사님이 누구를 놓고 기도했냐면 아내를 놓고 기도했대요. 친구여서.
근데 우리가 생각했을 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10년이고 20년이고 100년이고 내 옆에 있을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분명하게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분은 복음 모르고 하나님께서 불러가셨냐? 사실은 더 확실하게 심기 위해서 그분에게 옛날에 복음을 한번 전했는데 더 확실하게 이 사람에게 개인 양육하고 지속적으로 세우기 위해서 전도 대상자로 삼고 계속해서 기도했는데 그렇게 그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누구와의 만남을 허락하셨냐면 그분의 딸과의 만남을 허락하시고 그분의 딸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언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로 나오진 않지만 다른 교회로 연결되어졌어요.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는 우리의 생각, 우리의 기준, 우리의 방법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 분명하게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청소년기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감정이 풍부하고 관계에 굉장히 민감해요. 근데 감정을 여러분들 잠시의 기분에만 쓰지 말고 진짜 중요한 것, 친구와 가족의 영혼을 위해서 사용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그렇습니다. 로마서 10장 1절에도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 마음의 간절한 소원과 내 동족을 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그들이 구원을 얻는 일입니다. 지금 이것은 말로만 하는 기도가 아니고 마음의 소원으로 눈물로 드리는 기도라는 거죠. 친구를 잃는 것보다 더 슬픈 것은 그 친구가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하는 거라는 거예요. 사실 이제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해요. 장례를 진행을 하잖아요. 장례 예배를 진행을 하면 자녀들은 예수님을, 자녀들 중에도 반은 예수님을 믿고 반은 예수님을 안 믿고, 아버지를 놓고 계속해서 기도했는데 이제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소천하셨을 경우에 사실 그 장례를 집례하는 목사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타깝고 가슴 아픕니다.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데 되지 않았던 그것들 때문에 굉장히 가슴 아파하는 모습들을 봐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금방 오래까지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사도행전 16장 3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약속은 믿는 한 사람을 통해서 그 가정 전체가 변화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또 시편 126편 5절에서 6절은 우리가 126편을 봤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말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의 기도 속에 나타난다는 것이죠. 내 능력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자녀들을 놓고 엄마가 계속 기도했는데 자녀들이 주님 앞으로 나오지를 않는 거예요. 근데 엄마가 늘 그 기도의 내용들을 일기에 써가면서 이게 기도를 그렇게 했는데 이제 어머니가 이제 소천하시더라고요. 엄마는 못 봤어요. 자녀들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걸 보지 못했습니다. 엄마는 하나님께서 부름을 받으셔서 소천을 하고 자녀들만 남았는데 자녀들이 유품을 정리하다가 엄마의 일기장을 본 거예요. 근데 그 일기장의 처음부터 끝까지 내용이 뭐냐면 자녀들을 놓고 기도하는 건데 자녀들의 구원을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일기의 내용을 보고 자녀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회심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주님 앞으로 나오는 일들도 일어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어떤 존재냐면 오늘 복의 근원이란 이렇게 했는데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창세기 12장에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부르셨듯이 저와 여러분도 영적인 아브라함의 후손인 저와 여러분도 복의 근원으로 불러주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복은 어떤 복이냐면 세상이 말하는 잠시 있다가도 없어지는 그런 복이 아니라 영원한 복, 복 대신 하나님과 연결되어지는 것이라는 거죠. 그 일에 저와 여러분을 어떤 존재로 삼기 위해서, 그 복이 흘러가는 통로로 삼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너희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주의 소유된 백성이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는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중보하고 축복하는 영적인 제사장으로 부름받았다는 거죠. 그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그 시작은 뭐냐? 영혼을 품고 기도하는 겁니다. 당장 네가 뭐 할 수 있으면 좋겠죠. 그렇지만 복음 전할 수 있으면 좋겠죠. 그렇지만 그것 이전에 먼저 여러분에게 생명을 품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많은 청소년들이 내가 하나님께 뭘 할 수 있을까 그렇게 물어봐요. 그런데 모든 일의 시작은 뭐냐? 다 기도예요. 주님께서 지난주에 변화산에서 내려오셨더니 변화산 밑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죠? 제자들이 귀신 들린 아이 하나를 내어쫓지, 귀신 들린 아이에게 귀신 들린 귀신 하나를 내어쫓지 못하고 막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전에 예수님께서 뭘 주셨냐면 귀신을 내어쫓는 권세를 허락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그들은 귀신을 내어쫓을 수 있는 권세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꾸짖으시며 귀신을 내어쫓으시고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어보죠. 예수님, 왜 예수님은 되는데 왜 저희는 안 돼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죠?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일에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바울처럼 결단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내 친구가 구원받을 수 있다면, 내 가정에, 내 가문의 영혼들이 구원받을 수 있다면, 하나님, 내가 주님에게서 끊어지더라도 그 영혼들을 살리는 일에 온전히 내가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마음의 중심에 담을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